그냥 선거를 조용히 치러야지. 너무 막 이렇게 요란하게 하는 것은 또 정서에, 교단 정서라든가 우리에게서 맞지 않기 때문에 저는 그냥 조용히
아, 그 작전 이제 기자회견 없이
기자회견 이런 건 없습니다, 저에게는. 예, 예, 뭐 다 알고 있잖아요, 다들.
다 알고 있지.
예, 예.
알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우리 김 목사가 아무래도 선두라고 생각을 해서
예. 아유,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고 늘 부족하니까 열심히 해야 뭐 당선이 되겠지.
또 총회장도 내가 물어보니까 김한욱이 돼야지 뭐 그렇게 얘기하더만.
그분이 그렇게 생각해 주면 좀 감사하고, 예. 우리 안 목사님도, 안명환 청년 총회장님도, 우리 노회 안에 그 정경 노회장님들도 다 이제 마음을 모아서 저를 위해 기도 많이 하시고, 뭐 이렇게 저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.
근데 아무래도 이제 그 배만석 목사하고 관계도 다 정리해.
원래부터 배 목사님이 제가 안 나온다고 했을 때 배 목사님이 나오라고 그렇게 분명히 말씀을 하셨고, 그러지 않았으면 저도 또 욕심 부릴 수 없지요.
그렇지.
노예 그 어른이니까 배 목사님이. 근데 배 목사님이 본인과 상관없이 나는 나가서 꼭 그렇게 당선을 하기를 원하고, 내가 또 배 목사님을 존경하고 또 이렇게 따라야 되는 노예에 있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에 내가 순종을 해요, 항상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출마하는 과정 속에 여러분들이 뭐 이 말 저 말 많이 있었지만 내부적으로 배 목사님과 또 우리 노회원들은 그래도 이제 때가 되었으니까 김한욱 목사가 나이도 60이 됐는데 이제 59이죠.
나이가 60이야. 동안이란데.
그러니까 60이 됐는데 총회 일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, 또 우리 교단 안에 뿐만 아니라 한국교회에 전도로 우리 목사님도 알다시피 그 입지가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형성되어 있잖아요.
그렇지. 해피데이고 해서.
김한욱 목사 그러면 전도하는 목사, 또 교회를 영적으로 살려내는 목사, 이런 부분이 있고, 저는 선거하더라도 뭐 상대와의 그 어떤 그 치열한, 그래서 저는 기자회견 이런 거 안 하는 거예요.
그,
그런 거 하기보다는 내 장점, 또 우리 장로님, 목사님, 총대들이 보고 내 장점을 좋아서 찍어주면 제가 총회에 들어가서 일하면서 그런 장점을 잘 활용해서 우리 한국 교회에 득이 되도록 하는 부분으로 이렇게 꿈을 갖고 있습니다.
음,
예.
전에 그 안성 수양관에서 내가 우리 김 목사한테 대접을 잘 받아서 예, 참 잊지 않고 있었는데 이번에 또 이렇게 이제 또 총회 부서기로 출마한다니까 아, 참 대단해졌구나, 많이 컸다, 어떻게 보면 <laughs> 그런 생각도 예.
예, 예. 아, 그렇죠. 그때 컨퍼런스 할 적에. 예, 예, 예. 네. 예. 아, <laughs> 세월이 많이 흘렀죠. 예.
또 상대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뭔가 좀 신경이 쓰일 텐데 어,
예. 예, 예. 그 상대도 우리 그 목사님은 저하고도 또 잘 아는 분이고 가깝고 서로에게 있어서 뭐 이렇게 형 동생으로 지낼 만큼 우리 교단 안에서 그런 풍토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저는 봐요.
예, 예, 음, 그렇지.
그래서 뭐 어떻게 생각하면 되게 부담스럽지만 그래도 우리 목회자들이니까 목회자들의 진술을 끝까지 지켜갈 때 교단을 더 건강하게 만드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저는 이번 선거를 아주 청렴하게 치를 겁니다.
예, 예, 예. 아, 그래요.
그러면서 동시에 제가 갖고 있는 이런 어떤 전도적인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좀 많이 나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지난번에 그 선거하고 나서 후유증이 좀 있었잖아.
아, 많지, <laughs> 그거 항상 우리 교단에 있어서 참 그 부분은 앞으로 우리가, 후배인 우리가 잘 좀 지켜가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예.
그래서 이번에 선거를 전에 부서기들 보면 치열했단 말이에요.
아, 예, 예.
예, 근데 예, 공명선거로 이렇게 풍토를 개선해 나가면,
아마 저 상대로 있는 그 목사님도 이렇게 선거 치를 것 같습니다.
예,
공명하게 치를 거고, 나도 공명하게 치를 거고, 뭐 서로를 비난하고 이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
오케이. 음,
인격적으로 보면 그분도 내가 신뢰하고, 나도 또한 뭐 그 부분은 명확하게 이렇게 마음을 먹고 그렇게 준비해 가고 있습니다.
음, 음. 그래, 이런,
뭐 부서기가 꼭 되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, 우리가.
예,
예, 그 좋은 그 임원이 총회에 진출하는 것이 더 중요한 거고, 좋은 임원이 되기 위해서 이제, 예, 최선을 다해서,
음, 네, 목사님의 그 약속을 아주 잘 지켜나가서 총회 그 풍토를 아주 공명선거하는 풍토를 이렇게 한번 정착을 시켜보는 그런 기회를 삼으면 좋겠네.
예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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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네. 그래야죠. 예. 아유, 뭐, 다들 많이들 도와주시고 있어서 늘 감사하고,
예, 음,
생각보다 이렇게 전국을 다녀봤는데, 많은 분들이 정말 응원을 많이 하더라고요.
예,
꼭 되시기를 원한다고.
음.
그래서 저도 그 기대에 부응해서 좋은 결과를 가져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오케이. 진행합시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.
예, 감사합니다. 예, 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